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최신 트위터 소식을 모조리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보는 것보다 함께 보는 게 더 좋겠죠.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파이코인. 자, 입출금이 되지 않는다고 봐야 됩니다. 오늘은 개당 사만 육천육백구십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가두리 양식장이기 때문에 모든 가격들은 거래소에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에 상장하고 나서 무려 오백 달러를 찍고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부터 팔 개월 동안 하락을 합니다. 작년 팔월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올랐죠. 다시 제자리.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다시 현재는 제자리로 왔고 거의 일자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당 삼십사 점 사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치고 나가면 또 무섭게 치고 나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팔월 십육일 소식이 마지막 소식입니다. 팔로워 삼백삼십구 점 삼만으로 큰 변화는 없습니다. 삼백사십만을 통과했었는데, 어, 다시 살짝 내려온 상태입니다. 뭐 삼백사십만에서 이제 왔다 갔다 계속 하겠죠. 쭉쭉 치고 나가서 이 파이코인이 현재 인기가 있다는 걸 이 팔로워 숫자로 증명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고 나머지는 사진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모여 있는 게 보이죠? 내용을 함께 보죠. 파이오니어들에게 승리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어디서나 번창하고 있으며 pioneer 커뮤니티의 광범위한 공유 덕분에 매우 기쁩니다. 자, 이렇게 모이기에 힘쓰고 있는 이 파이 커뮤니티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적힌 거 보니까 글자가 파이 네트워크 베트남 적혔죠. 베트남은 뭐 누가 봐도 뭐 파이코인의 거의 진심인 나라로 다들 알고 계시죠. 어떤 모임만 하면은 구름대 같이 많은 분들이 모여들고 길거리에 가두행진까지 펼쳐지는 그런 나라입니다. 자, 우리 채굴자들의 승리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채굴될 때 열심히 알람 맞춰 가시면서 채굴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긴 내용이 올라왔는데 함께 보죠. 최근에 활성 상태 확인 및 케이와이씨 승인을 거친 많은 사용자가 임시 승인으로 전환되어 케이와이씨 검증자가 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파이 앱에서 비밀번호를 변경하면 사용자가 전체 케이와이씨 승인으로 다시 돌아가 케이와이씨 검증 활동을 재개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와 제 가족 모두 비밀번호를 변경했고 오늘 즉시 전체 케이와이씨 승인으로 되돌아갔습니다. 핵심팀은 비밀번호를 변경하면 계정의 보안 수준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임시 승인자가 정식 승인으로 전환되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자주 언급해 왔습니다. 물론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속한 커뮤니티에서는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사용자가 비밀번호를 변경한 후 이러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모든 사용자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에 한국의 관리자들은 임시 승인자에 대한 비밀번호를 변경하거나 페이스북 또는 전화로 확인하는 등 보안 수준을 개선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자, 밑에 느낌표가 막 나와 있죠. 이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파이 앱에 가입할 때 사용한 전화번호로만 검증이 가능하며 이 검증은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전화번호나 현재 전화번호와 다른 번호로 가입한 경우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또한 비밀번호를 성공적으로 변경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얼마 전에 카페 사연으로 올라왔던 내용이죠. 휴대폰 번호를 바꿨는데 비밀번호 변경이 떴다. 그래서 지금 난감한 상황에 있다. 지금 과거에 내가 쓰던 번호를 누군가가 쓰고 있는데 그분한테 전화해서 부탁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다. 그러나 전화했을 때 그분은 당연히 내가 무슨 사기꾼인 줄 알 테고 어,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계셨었죠. 어떻게 해결됐는지 아직 결론은 모릅니다. 자, 중요 포인트는 전화번호를 변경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득이하게 변경을 해야 된다면 그 번호를 살려두고 그 번호는 뭐 알뜰 유심을 구매해서 정말 금액을 팍 낮춘 상태에서 그대로 가지고 있든가 그렇게 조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휴대폰 번호를 함부로 바꾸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정말 웬만하면 휴대폰 번호를 안 바꾸시고 파이코인 오픈 mainnet이 되고 거래소 상장할 때까지도 휴대폰 번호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파이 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동영상이 살짝 올라왔고 내용을 보죠. 베트남의 어느 전자제품 매장에서 파이 네트워크를 결제에 사용하여 오픈 네트워크 이전에도 방대하고 다양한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구축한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전자제품 매장에서 이렇게 지금 파이코인 간판 보이죠? 이렇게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파이코인의 진심인 나라 베트남이 올라왔습니다. 자, 많은 곳에서 어, 이렇게 파이코인을 지원하고 파이코인을 사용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런 매장이 더욱더 늘어나길 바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쭉쭉 뻗어나가야겠죠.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사진이 올라왔죠. 파이 네트워크는 거래소와 은행을 연결하지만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파이 지씨브이 지불을 지원하기 위해 계속해서 상품을 사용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대규모 지씨브이 지불만이 지씨브이 합의의 안정성을 보장할 것입니다. 동시에 파이 네트워크는 실물 경제의 발전에 기여하며 상품 거래 결제도 우리 커뮤니티가 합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다방면의 공동 개발을 위한 미래 공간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이 지씨브이라는 것은 파이코인 한 개 무려 삼십일만 달러의 가치를 목표로 하는 운동입니다. 어떻게 실제로 그 운동이 돌아가는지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래도 실제로 해외에서 많은 매장들이 이 지씨브이 운동에 동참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도 적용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자, 현재 파이 네트워크가 이제 실물 경제 발전에 조금씩 조금씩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파이스토어에 등록된 매장들이 상당히 많죠. 수백 개가 될 텐데 아직 오픈 mainnet이 열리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매장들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픈 mainnet 열리면 난리가 난다는 거죠. 결국에는 계속해서 세계적으로 확장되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사용자가 케이와이씨를 제출할 수 있는 첫 삼 개월이 절반 이상 지났습니다. 마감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케이와이씨를 제출하거나 파이를 migration할 마감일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이제는 뭐 거의 다 소문이 났기 때문에, 그리고 파이 앱에서도 시간이 카운트다운 되고 있죠, 현재.
자, 아직도 제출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기간 내에 마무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케이와이씨는 구월 삼십일까지, 그리고 migration은 십이월 말까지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문구를 확인하셨다면 꼭 제출을 하셔서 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사진들이 쭉 올라왔죠. 내용을 보죠. 저는 파이 네트워크가 암호화폐 세계에 접근하는 독특한 방식을 좋아하고 또한 pioneer가 open mainnet 없이는 일 년도 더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파이 유니버스. 자, 지금 파이 유니버스는 뭐 open mainnet을 거의 확정하고 있는 수준이죠. 이 정도면. 많은 분들이 올해, 올해 말까지는 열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내년 초 파이투데이 이전까지 어차피 한다고 했으니까 어, 내년 초까지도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날짜는 여전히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open mainnet을 통과하기 위해서 그 목표치가 있죠. 케이와이씨 얼마 정도, 케이와이씨 어느 정도, migration 어느 정도, 파이 디앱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 요런 목표량이 있기 때문에 공지되는 그 수량에 따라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최신 트위터 소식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